출애굽기 삼십삼 장 칠 절에서 십일 절. 모세가 항상 장막을 취하여 진 밖에 쳐서 진과 멀리 떠나게 하고 회막이라 이름하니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다 진 바깥 회막으로 나아가며 모세가 회막으로 나아갈 때에는 백성이 다 일어나 자기 장막문에 서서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기까지 바라보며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때에 구름 기둥이 내려 회막문에 서며 여호와께서 모세와 말씀하시니 모든 백성이 회막문에 구름 기둥이 서 있는 것을 보고 다 일어나 각기 장막문에 서서 예배하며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얘기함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는 진으로 돌아오나 눈의 아들 젊은 수종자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하나님과의 친밀함. 우리는 부산스럽게 무언가를 해야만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라고 생각할 때가 적지 않습니다. 무언가를 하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친밀함입니다. 오스왈드 샌더스는 그의 책 하나님과 친밀함 누리기에서 시내산에 오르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네 종류의 하나님과의 교제권이 있었다고 설명합니다. 하나님과 친밀함의 정도가 다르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교제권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강림하시는 것을 볼 수 있었지만 분명한 경계가 있어서 그 이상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없었습니다. 두 번째 교제권은 칠십 인 장로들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칠십 인의 장로는 하나님을 뵙고 먹고 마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지속하지 못했습니다. 세 번째 교제권은 여호수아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모세를 따라 하나님께 더 가까이 다가갈 자격을 얻었습니다. 네 번째 교제권은 모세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모세는 마치 친구처럼 하나님과 친밀했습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함이 왜 중요합니까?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을 보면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성도에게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주십니다. 그런데 그 복을 누리며 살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에서 실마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여기서 사랑 안에서라는 구절은 신랑과 신부가 누리는 친밀함을 의미합니다. 즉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누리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과 친밀함을 누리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친밀하면 우리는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누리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과의 친밀함이 무엇보다 중요한 이유입니다. 하나님과 친밀함을 지속하려면 말씀 묵상에 말 그대로 목숨을 걸어야 합니다. 성실하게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과 더욱 친밀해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통하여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맛보고 풍성히 누리길 원합니다. 말씀 묵상을 통하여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늘 듣게 하옵소서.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며 주님과 가장 친밀한 관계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속한 모든 복을 누리며 살고 있습니까?